이제
아, 그쵸. 예, 그거야 맞지.
난 개인적으로 좀 이 붐이 오래 가는 걸 바래. 종합에서 뭐 아는 동생들 만나잖아. 어 뭐야 너 요즘 옷 하냐? 뭐해? 자기 러닝복 브랜드 한대. 어 그래 그 아이템 좋다야. 또 지나가다가 또 아는 동생 만나서 그냥 옷 그만둔 줄 알았어.
예.
근데 너 왜 나왔냐? 그러면 아 형 저 옷해요. 또 해? 뭐 하는데?
어.
러닝복 브랜드. 어 그래 아이템 좋다.
그건 좀 맞아. 그건 좀 그렇다.
그러니까 그 정도로 붐이야.
어.
그러니까 이쪽이 돈이 된다라는 걸 다 알고 있고 은퇴한 사람마저도 끌어들일 수 있는 좋은 소재라는 걸 다 알고 있는 거야.
아, 시장의 활성화. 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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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럼 지금 진짜 어떻게 보면 완전 레드오션이 됐네요. 거기도 러닝복 시장도.
근데 나는 이게 좀 꾸준하게 이게 대국민 스포츠가 됐으면 이 대국민 스포츠가 좀 꾸준하게 가면 우리나라 사람들도 되게 운동 자체에 되게 관심이 많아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뭔가 스포츠계도 되게 활성화할 거 아니야.
예. 예. 어. 예. 음.
좀 다양하게 좀 이렇게 스포츠적으로 뭐 하는 건 난 좋은 거라고 생각해.
음. 음.